자, 그런 식으로 멀티피드도 같이.
그렇죠. 이게 정식하고 한 2주 뒤서부터 계속 꾸준히 뭐 3일에 한 번, 4일에 한 번, 그 텀을 두고 계속 주고, 겔팍 같은 경우는 얘를 자주 주면은 얘가 망가져요. 그래서 얘 켈팍 같은 경우는 2주에 한 번. 대신에 켈팍 주는 날은 멀티피드랑 같이 섞어서 한 주.
멀티피드는 꾸준히 들어가고 켈팍은 2주에 한 번씩 들어간다.
예. 예. 오이가 주기가 있어요. 한 4일 많이 나오면 한 3일 줄어요, 양이.
잘 받을 때는 얼마나 받았어요? 한 박스에.
한 박스에 잘 받을 때는 한 20만 원 가까이, 20만 원 넘을 때도 있어요.